신신라 호텔 체인을 이끄는 이부진 사장이 제주도에 전례 없이 거대한 규모의 호텔을 새롭게 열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국내외의 럭셔리 관광 업계는 물론이고 대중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이번 개장으로 단 하루 만에 수천 명이 넘는 방문객이 몰려들어 놀라울 정도의 수익을 기록했다는 전언이다. 물론 신라 호텔이라는 이름은 이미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품격 있는 서비스로 정평이 나 있지만 이번 제주도 신라 호텔의 경우는 이전보다 훨씬 더 파격적인 시설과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어 개장 소식만으로도 설렘 반, 호기심 반을 자극한 듯하다. 특히 오픈 행사에 초청된 인물들이 화려함의 정점을 찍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두 명의 유명 가수가 초청장을 받았다는 사실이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이부진 사장이 직접 초청장을 보낸 두 가수 모두 국내외에서 유명세를 떨치고 있으며 유독 부유층 고객과 접점이 많은 이들이다. 그 중에서도 단연 화제를 모은 인물은 트로트계의 라이징 스타이자 다양한 예술적 재능을 겸비한 가수 진해성이다. 개막식 무대에서 진해성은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청중을 매료시켰다. 특히 트로트라 하면 중장년층 중심이라는 인식이 강했음에도 진해성이 선보인 곡은 세련된 편곡과 감각적인 퍼포먼스로 젊은 관객층까지 확 잡아 끌었다. 이벤트가 진행되는 내내 호텔 내부는 화려한 샹들리에와 오케스트라 연주, 그리고 진해성의 라이브 무대가 어우러져 한편의 영화 같은 장관을 연출했다. 당연히 이 압도적인 분위기의 한가운데 있었던 이부진 사장 역시 진해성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공식 일정이 끝난 후 비공개로 진행된 만찬 자리에 참석했던 몇몇 관계자에 따르면 공연 직후 이부진 사장과 진해성은 스테이지 뒤편에서 꽤 오랫동안 담소를 나눴다고 한다. 평소에도 문화예술 분야와 새로운 시도를 즐겨 찾는 이부진 사장은 진해성의 음악적 감성과 특유의 소울풀한 창법에 큰 흥미를 보였고 단순히 공연자로서만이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과 브랜드 가치에 대한 이야기까지 심도 있게 주고받았다는 것이다. 그 대화가 계기가 되었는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곧이어 펼쳐진 깜짝 이벤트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바로 이부진 사장이 준비한 비밀스러운 계약서가 그 자리에서 진해성에게 전달된 것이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조차 예상치 못한 순간이었는데 내용은 신라 호텔 체인의 공식 전속 모델로 진해성을 영입한다는 제안이었다. 이 소식은 일종의 빅딜이라 불릴 만큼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
이미 국내 여러 대기업 광고에 진해성을 모델로 쓰고 싶어하는 움직임이 있을 정도로 그의 브랜드 가치가 높이 평가되고 있던 참이었다. 마침 신라 호텔이라는 글로벌 인프라를 갖춘 거대 그룹과 손잡게 되었으니 적어도 광고 효과 면에서는 두말할 나위 없이 강력하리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부진 사장의 이번 결정이 매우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입을 모은다. 최고급 호텔이라는 이미지와 호소력 짙고 품위 있는 무대 매너로 폭넓은 팬층을 보유한 진해성의 조합이 엄청난 시너지를 낼 것이라는 분석이다. 결과적으로 신라 호텔 체인 곳곳에서는 곧바로 진해성을 전면에 내세운 광고 캠페인이 시작됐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기존의 럭셔리함을 한층 더 부각시키면서도 현대적이고 젊은 감성을 담아낸 광고 사진들이다. 순백의 호텔 로비, 뒤편으로 펼쳐지는 푸른 바다, 그리고 한가운데서 세련된 수트를 입고 미소를 짓고 있는 진해성의 모습이 마치 예술사진을 방불케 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진해성 얼굴이 호텔보다 더 빛난다는 유머 섞인 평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사진 속에서 느껴지는 낭만적인 분위기에 호기심을 자극받아 실제로 호텔 예약을 문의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다. 광고 영상 역시 화제다. 드라마틱한 배경음악을 깔고 진해성이 호텔 곳곳을 둘러보며 마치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시설을 소개하는데, 이 과정에서 보여지는 라운지나 레스토랑, 야외 수영장 장면 하나하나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연출되어 보는 이들에게 나도 가고 싶다는 욕구를 불러일으킨다. 이처럼 공개 즉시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광고는 신라 호텔 체인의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 오픈 행사 이후 단기간에 예약 문의가 급증했고 자연스럽게 호텔 체인 전체의 매출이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된 것이다. 특히 제주도 본점을 비롯해 전국 각지에 자리 잡은 신라 호텔이 일제히 리뉴얼과 캠페인을 동시에 실시하면서 국내 관광 업계에서도 상당한 파급 효과가 벌어졌다. 적지 않은 업체들이 신라 호텔이 이번 광고로 또 한 번 대박을 냈다며 부러워하고 어떻게든 럭셔리와 트로트의 조합을 벤치마킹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한다. 한편 진해성은 전속 모델로서의 역할뿐 아니라 신라 호텔의 다양한 자선 행사에도 적극 참여하면서 기업 이미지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실제로 이부진 사장이 주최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 예를 들어 희귀 난치병 아동 지원, 환경보호 캠페인, 지역사회 도서관 건립 등 여러 분야에서 진해성이 재능기부 형태로 재정적, 홍보적 후원을 펼치고 있다. 언론에서는 이를 두고 고급 호텔과 인기 트로트 가수가 손잡고 펼치는 신개념 키살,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무엇보다 진해성의 따뜻한 이미지와 겸손한 인품이 신라 호텔 체인이 지향하는 품격과 나눔의 가치와 어우러져 폭넓은 대중에게 진정성 있게 전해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이 모든 성공 뒤에는 이부진 사장의 어떤 경영 철학이 숨어 있을까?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부진 사장은 단순히 럭셔리 호텔이라는 타이틀만 내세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문화와 콘텐츠, 그리고 사회적 공헌을 결합한 혁신적 모델을 만들어내는 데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한다. 제주도의 새로운 호텔 또한 단순한 숙박시설에 그치지 않고 공연장, 갤러리, 복합문화 공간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구상해 놓았다. 이를테면 트로트 갈라쇼를 정기적으로 열거나 해외 유명 예술가들을 초빙한 전시를 진행하는 등 호텔을 고급 문화와 예술의 집결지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비전을 그리고 있다고. 물론 이 모든 과정을 지원할 전속 모델로서 진해성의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을 것이다. 현재 국내 시장에서의 안정적인 기반을 넘어 신라 호텔 체인은 국제 무대에서도 입지를 강화하려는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다. 해외 주요 도시 예를 들어 뉴욕, 런던, 도쿄, 두바이 등에 추가적으로 체인을 확장하거나 현지 호텔과 협력 체계를 구축해 신라만의 브랜드 이미지를 세계 각지로 퍼뜨리겠다는 의도가 읽힌다. 최근 국제시장에서 K컬처와 K콘텐츠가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K럭셔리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하겠다는 전략은 매우 시의적절하다는 평가다. 이때 진해성이 지닌 글로벌 팬덤이나 트로트라는 장르의 참신성은 현지인들에게도 분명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으리라 기대된다. 실제로 최근 외신에서는 신라 호텔과 한국 트로트 가수가 함께 일으키는 색다른 한류 열풍 같은 제목으로 보도하는 사례도 등장했다. 기존의 케이팝만을 생각하던 이들이 트로트가 주는 독특한 정서와 감성을 체험하고 이를 신라 호텔의 럭셔리 서비스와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에 큰 관심을 보이는 것이다. 일부 외국인 관광객들은 단순한 관광 패키지가 아니라 호텔에서 열리는 트로트 갈라쇼와 연계된 숙박 프로그램을 적극 찾고 있다는 후문이다. 이런 분위기는 곧 국내 관광 산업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마련이어서 신라 호텔 체인을 필두로 한 고급 관광 시장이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전망된다. 무엇보다도 진해성의 적극적인 태도 역시 눈길을 끈다. 전속 모델이라고 해서 단순히 광고 사진과 영상을 찍는 데서 끝나지 않고 호텔 측과 함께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며 이벤트 기획에도 손을 댄다고 한다. 예컨대 팬들과 함께하는 디너쇼나 트로트 팬미팅 패키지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다 특별한 호텔 체험을 제공하려는 시도다. 진해성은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호텔로서는 추가적인 수익 창출과 인지도 상승을 노릴 수 있으니 서로에게 윈윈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최근 열린 기자 간담회에서 이부진 사장은 진해성 씨와의 협업은 단순한 모델 계약이 아니라 신라 호텔 체인이 추구하는 미래 방향성과 일맥상통하는 파트너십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함께 시도해볼 뜻이 있음을 시사했다. 정확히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되고 있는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이미 여러 채널을 통해 해외 유명 아티스트 초청, 문화예술 교류 행사, 브이아이피 고객 전용 체험 이벤트 등 다채로운 시나리오가 논의되고 있다고 한다. 이 모든 계획이 본격적으로 가시화된다면 국내외 럭셔리 업계 전체가 또 한 번 들썩일 것은 분명해 보인다. 한편 진해성은 광고와 행사, 공연 스케줄이 빡빡해져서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지경이라는 후문이다. 그러나 그는 늘 밝은 표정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계속해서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주어진 기회에 최선을 다하고 그 과정에서 나 자신과 주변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진해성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끊임없이 자기 관리를 하고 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고민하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이 역시 이부진 사장에게 깊은 신뢰를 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다. 단순히 인기가 높다는 이유만으로 영입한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다. 결국 이번 제주도 신라 호텔 오픈부터 시작된 이부진 X 진해성 콜라보레이션은 호텔 업계와 연예계, 그리고 대중문화를 아우르며 가히 폭발적인 이목을 끌고 있다. 무엇보다도 호화로운 호텔과 트로트스타라는 색다른 조합이 빚어내는 화학 반응이 매 순간 예상 밖의 재미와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고급스러움과 대중적 감성이 이토록 자연스럽게 결합되는 예는 국내에서도 드물었기에 사람들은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궁금해한다. 이부진 사장이 그리고 있는 글로벌 확장 시나리오 속에서 진해성이 맡게 될 역할은 무엇일지, 또 어떤 놀라운 프로젝트가 등장할지 아직은 밝혀지지 않은 많은 가능성이 숨어있어 계속해서 화제가 될 전망이다. 요컨대 이번 신라 호텔 체인 확장은 단순히 지역 경제 활성화나 매출 성장만을 노린 것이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를 극대화하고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려는 야심을 드러내는 무대가 되었다. 그 무대에 오른 진해성은 뛰어난 예술성과 진정성, 그리고 독보적인 매력을 바탕으로 공연부터 광고, 자선 행사까지 전방위로 활약하며 호텔 브랜드에 새로운 색깔을 입히고 있다. 이는 곧 한국의 럭셔리 관광 시장이 더욱 다채롭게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미래에는 제주도 신라 호텔을 시작점으로 한 글로벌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세계 곳곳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한다. 예술과 비즈니스가 결합해 만들어내는 거대한 파급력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또 트로트의 새 지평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이번 성공적인 협업의 스토리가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는 점에 기대를 걸어보게 된다.